오늘은 하나님이 찾으시는 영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가 잘 아는 이 초대교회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또 부활을 직접 눈으로 보고 또 귀로 듣고 삶으로 경험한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였습니다. 그리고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는 성령님께서 불처럼 임하셔서 그 사람들이 새 방언을 말하며 놀라운 기적과 표적을 체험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초대교회 하면 아, 믿음도 깊고 영성도 뛰어날 것이다 라는 생각을 아주 흔히 갖게 되죠. 그러나 오늘 본문 이 사도행전 오 장의 말씀은 우리의 기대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 마음속에는 사람의 칭찬과 자신의 욕심을 더 의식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단순히 헌금 문제가 아니라 그들의 마음 중심과 영성의 상태가 드러난 사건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질문을 하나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렇다면 진짜 영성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입니다. 흔히 방언이나 예언, 또 열심히 기도하는 것만으로 영성이 깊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런 은사들이 귀하고 성령님께서 주시는 능력임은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영성, 성경에서 말하는 영성은 단순히 외적인 능력이나 특별한 체험만으로 판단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성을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살아가는 마음의 상태. 이것을 영성이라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능력이 많거나 외적으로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 안에서 하나님을 닮아가며 성숙해지는 사람이 바로 영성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성은 사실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말씀과 기도 안에서 조금씩 그러나 꾸준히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찾으시는 바른 영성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영성이 어떻게 자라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른 영성이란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의 말씀을 보면 바나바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바나바는 자기가 가지고 있던 밭을 팔아서 그 값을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라고 사 장 삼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밭을 팔아 전부를 드렸다느니 아마 그 금액이 굉장히 컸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난한 성도들을 돕는데 귀하게 쓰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바나바를 칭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 하면 선한 사람, 의로운 사람, 이런 소문을 갖게 되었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바나바는 교회 안에서도 큰 감동을 주었던 사람입니다. 아마 그 모습을 보고 자극을 받았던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우리도 뭐 바나바처럼 하나님께 드리자 하고 결심을 했던 것이죠. 그 중에 한 부부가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사람들입니다. 이들도 땅을 팔아 헌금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전부를 드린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일부를 감추었다는 데 있었던 것이죠. 바나바처럼 칭찬받고 싶었는데 돈은 다 내기 아까웠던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시선으로 보면 그렇게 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정도만 해도 잘하는 것인데, 어느 정도 융통성만 가지고 있어도 괜찮은데 우리는 얼마든지 넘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 일을 성령을 속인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그들의 거짓됨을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돈의 액수가 아니라 바로 그들의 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사람들의 칭찬을 의식하며 거짓을 행했기 때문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영성의 중요한 기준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영성이란 겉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마음을 드리는가라는 것입니다. 사람게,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이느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정직하고 진실하냐, 그것이 우리의 영성을 결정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마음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 내 마음을 다하고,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어느 정도 뭐 십분의 일만큼 그만큼을 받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백 퍼센트 전부를 원하십니다. 즉 이 말은 나를 제일 먼저 두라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든 어디에서든 나를 제일 먼저 두라고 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돈을 조금 간친 그런 문제에서 자신들의 마음에 드러나게 됐던 것입니다. 그들의 속마음은 하나님이 우선이 아니라 바로 자신들의 칭찬과 사람들에게 받는 영광이었습니다. 결국 그들의 영성이 그것으로 인해 무너져 버리고 만 것이죠. 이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헌금하는 모든 일의 중심은 다시 우리의 마음이 앞에 있어야 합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속마음을 보고 계십니다. 작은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를 통해 우리의 마음이 드러나듯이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바른 영성이란 하나님 앞에 두려움과 떨림으로, 그러나 사랑하는 마음으로 진실하게 마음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 우리의 전부를 기뻐 받으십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진실한 마음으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서 계십니까? 혹시 사람들의 시선은 의식하면서 하나님의 이 마음은 소홀히 여기고 계시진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헌금을 얼마나 드렸는지, 얼마나 많이 기도했는지, 얼마나 많이 나를 위해 살았는지 그걸 보기 전에 먼저 우리의 마음을 보시길 원합니다. 겉으로 신앙인처럼 보여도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지 못한 모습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그 마음까지 다 하나님께 드리기를 바랍니다. 바른 영성은 바로 이런 작은 결단으로 시작됩니다. 진실한 마음, 숨기지 않는 우리의 중심, 하나님을 향한 전부를 드리는 태도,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바른 영성은 이 믿음의 좋은 만남 속에서 자라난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아무리 신앙이 좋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혼자서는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동역자, 즉 함께 신앙의 길을 걸어갈 믿음의 친구와 공동체를 주신 것입니다. 이 동역자들은 우리를 격려하고 칭찬해 줄 뿐만 아니라 때로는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진실한 충고와 바른 조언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성도의 교제란 단순한 친목이 아니라 믿음을 세워주는 관계를 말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이 사도행전 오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아나니아와 이 삽비라 부부는 땅을 팔고 일부 금액을 감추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겉으로는 전부를 드린 것처럼 했지만 속으로는 거짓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순간 삽비라가 남편에게 이렇게 말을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여보, 이건 하나님 앞에서 진실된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러면 안 되지 않아요? 만약에 이런 한마디라도 했다면 만약 아나니아는 잘못된 행동을 멈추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두 사람은 서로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지 못했습니다. 결국 함께 무너지고 만 것이죠.
서로를 지켜주는 것, 이것이 동역자가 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서로를 지켜주지 못했다면 동역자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사도행전 십팔 장에 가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는 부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들은 사도 바울의 사역을 도왔고 초대교회에서 아주 귀하게 쓰임받은 부부입니다. 특히 아볼라라고 하는 그 당시 아주 유능한 설교자였던 그가 세례와 복음의 일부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었던 상태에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그를 따로 불러다가 하나님의 길을 더 명확하게 설명해주고 부족한 부분을 가르쳐주고 지도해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아볼로는 더 성숙한, 성숙한 신앙인이 되었고 더 훌륭한 설교자가 되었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믿음을 지켜주고 성장시켜주는 좋은 동역자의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이처럼 누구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느냐는 우리의 영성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좋은 만남은 믿음을 세워주지만 나쁜 만남은 믿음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혹 내 믿음이 어떨지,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궁금할 때가 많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믿음을 점검할 수 있는 세 가지 기준을 하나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양심입니다. 양심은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안에 심어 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양심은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양심의 소리를 듣는 것, 이것이 첫 번째 내 믿음을 판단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삶을 비추는 거울과 같죠. 그래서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잘못된 길에서 돌이킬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바로 믿음의 동역자입니다. 믿음의 배우자, 친구, 교우들을 통해서 내가 잘 가고 있는지, 내가 잘하고 있는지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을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소중한 존재, 바로 믿음의 동역자입니다.
전도서 사 장 십 절에서도 이렇게 말을 합니다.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켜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라고 말합니다. 신앙은 절대 혼자 완성할 수 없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함께 싸우는 싸움입니다. 그래서 좋은 만남, 믿음의 교제는 바른 영성을 자라게 하는 토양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내 주변에 나의 믿음을 지켜줄 동역자가 있습니까? 그리고 나는 누군가에게 믿음의 친구, 믿음을 세워주는 그런 좋은 동역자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누군가의 믿음을 지켜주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쓴소리도 해주시길 바랍니다. 때로는 눈물로 함께 기도해주는 사람이 되어 주십시오. 그리고 혼자 믿음을 지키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믿음의 공동체 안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 자리에서 함께 고통을 나누고 삶을 나누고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복된 삶을 나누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바른 영성은 절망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영성이 깊다라는 것은 모든 일이 잘 풀릴 때보다 오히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태도에서 드러나게 됩니다. 영성은 상황에 눌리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그 힘을 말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도 처음에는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같은 이런 사건들도 있었고, 육 장에 가서는 누군가를 돕는 구제의 문제로 헬라파인들과 히브리 성도들이 함께 갈등에 싸우는 일도 벌어졌던 적이 많습니다. 완벽하지 않았지만 하지만 교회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그 교회를 붙들어주고 계시기 때문이죠. 이 신학자 이 프레데릭 부크너라는 이 사람이 교회를 이렇게 비유해서 말했습니다. 교회는 마치 나무 껍질과 같다. 껍질에는 생명이 없어 보이지만 그 껍질이 있어야 나무의 생명이 지켜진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무의 껍질은 보기에 딱딱하고 거칠고 생명이 없어 보이지만 그 껍질이 있어야 나무를 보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비가 오고 바람이 불어 껍질이 있어야 나무가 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껍질이 쓸모없어 보인다고 다 떼어내 버리면 그 나무는 병들어 말라 죽는다는 것이죠. 교회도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교회의 제도나 조직, 건물, 예배 방식 모든 것들이 답답하고 때로는 생명력 없어 보일 때도 있지만, 때로는 이게 정말 필요할까라는 생각도 들 때도 있지만, 바로 그런 껍질과 같은 것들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의 신앙을 자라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완벽하지 않는다고 해서, 제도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그것을 다 무너뜨리고 없애면 결국 우리의 신앙의 생명도 약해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부족함 때문에 실망할 때 그 안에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절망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기 위해 우리가 붙들어야 할 삶의 태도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감사의 삶입니다. 원망과 감사는 비슷한 특징이 있다고 하죠. 파고들수록 더 커진다는 것입니다. 원망을 캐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불평이 나오고, 대신 감사를 캐기 시작하면 생각하지 못했던 감사도 새롭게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어떠한 감정을 키우느냐가 바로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참된 영성은 환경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데서 시작됩니다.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감사할 이유를 찾으시고 감사의 언어를 고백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영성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답답한 현실, 무너진 관계, 고단한 삶 속에서 낙심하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 그 상황을 바꿀 수는 없어도 그 상황을 바라보는 우리 마음의 태도는 바꿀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감사의 눈을 뜨십시오. 불평 대신 감사를 선택하십시오. 그러면 절망 가운데 소망으로 바뀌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을 통해 바른 영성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영성이란 화려한 은사나 특별한 능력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첫째, 하나님 앞에 진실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겉모습이 아닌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 그것이 참된 영성입니다. 둘째, 좋은 만남과 교제 속에서 서로를 붙들어주며 믿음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서로의 믿음을 격려해 주십시오. 때로는 쓴소리로 교정해 주십시오. 함께 성장하는 삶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성입니다.
마지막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마시고 감사로 하나님을 붙드십시오. 답답한 현실 속에서도 작은 감사 하나를 발견하고 그 감사로, 그 감사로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는 그 삶이 영성 삶입니다. 겉으로 신앙인이지만 속은 다른 마음을 품었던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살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또 동역자와 함께 믿음을 지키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겉모습이 아닌 중심을 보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속마음의 연약함과 솔직하지 못한 모습을 내려놓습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고 서로를 격려하며 믿음을 지켜주는 동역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로 하나님을 붙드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뜻 안에서 작은 감사와 사랑으로 서로를 세워주는 그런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